애초에 임상심리학이 출발했을 때 이 클리닉이라는 이름은 그렇게 정신과 병원이라는 의미를 절대 갖고 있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이 의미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현장에서 활용하는 심리학이다라는 정도의 의미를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향후에 이 임상심리학이 무엇을 어디서 해야 될 거냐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이건 당연히 정신과에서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 우리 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되게 자승자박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늘 하게 돼요. 만약에 정신과에서 우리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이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던가 서로 간에 뭔가 관심사가 많이 멀어지게 됐을 때, 그러면 우리는 학문 분야가 소멸해야 되는 거잖아요. 세상에서 생명체 중에 가장 생명력이 적은 생명체들의 특징이 환경의 변화에 적응을 잘 못하는 존재들이거든요. 결국은 가끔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학문의 힘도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적어도 응용학문이라면 변화되는 환경에서 어떤 요구에도 되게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체질을 갖추고 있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당시에 병원에서 활동을 한 건 아니었지만 임상심리학을 처음 정의를 하면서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강조, 위트머가 강조했었던 거는 결국은 이 임상심리학이라는 건 의학 세팅과 교육학 세팅과 사회복지 세팅 그 언저리에서 활동하고 살게 되는 전문 분야가 될 것이다 라고 이미 예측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하고 상당히 비슷하지만 우리는 훨씬 더 좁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임상심리학이라는 건 결국은 그들이 주로 활동하고 있는 곳에 가서 우리도 활동하게 될 텐데, 하지만 다른 게 있다면 우리는 그쪽에서 그것만 한 사람들과 달리 상당히 어떤 융합적인 특성을 가지고 그런 장기를 가지고 그곳에 나가야 될 것이고, 그리고 도저히 그들로, 그들로서는 담당할 수 없는 업무, 그들로 대체될 수 없는 매우 융합적이고 또 전문적인 일을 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미 임상심리학의 미래를 예측한 바 있어요. 저는 이건 되게 탁월한 예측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지금도 임상심리학은 대부분 하는 활동들이 뭐 당연히 병원에 많이 활동하고 있지만 교육학, 그러니까 상담시설이라든가 교육과 위센터 이런 게 모두 학교 관련 시설들이잖아요. 교육학 관련 시설들에서도 우리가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 예전에 사회복지가 많이 하던 정신장애인 재활시설에서도 많이 우리가 이미 활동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임상심리학의 역할은 이들과 함께 지내는 되게 인접 영역의 그 어디쯤에 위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의 성격은 매우 융합적인, 여기 좋게 말해 융합적이고요. 원래 그분이 쓰셨던 단어는 하이브리드예요. 하이브리드가 요즘 자동차 때문에 이미지가 되게 좋죠. 되게 하이브리드 하면 되게 뭔가 첨단인 느낌이 들잖아요. 약간. 근데 하이브리드 원래 느낌이 약간 잡종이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임상심리학의 속성은 잡종이라는 거예요. 좋게 얘기하면 하이브리드라고 얘기할게요. 그냥 엑스맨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애초에 임상심리학자가 되게 성공을 하려면 두 가지 속성이 필요한 거예요. 절반의 심리학자로서의 충분한 소양이 있어야 되고, 절반의 그 필드에서 원하는 그 무언가에 대한 상당한 많은 흡수와 어떤 동화가 필요한 게 또 어떤 임상심리학자에게 필요한 능력이고, 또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라는 거죠. 내가 만약에 병원에서 일하고 있다. 뭐 물론 정신과 병원에 있으면 정신과 병원 안에서 나는 절반의 심리학자지만 또 한편으론 절반의 병원의 메디컬 스태프로서의 상당한 책임감도 있어야 되고 동료의식도 필요하고 거기서 뭔가 기여를 하겠다라는 생각도 강력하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반대로 내가 만약에 무슨 재활의학과 병동에 있다. 어, 여긴 정신과 아닌데? 그럼 내가 여기에 오래 있을 필요가 있나라는 게 아니라 거기 간 순간 나는 또 절반의 심리학과 절반의 재활의학 스태프로서의 어떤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그곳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단서가 되는 건 대체 불가능한 독자적인 업무를 해야 된다는 걸 그때부터 강조해서 왜 이 얘기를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만약에 남의 분야에 가서 우리 학문의 가장 슬픈 일은 우리가 주도한 직업 필드가 없다는 거예요. 병원은 의사가 세웠고 이 센터는 교육부가 세웠죠. 그리고 대부분의 사회복지법인들은 사회복지를 하시는 분들이 세웠단 말이에요. 우리가 막 몇, 몇십 명, 몇백 명이 모여가지고 딱 세워놓은 심리학 주도적인 어떤 이런 조직이 없어요. 그리고 심리학 자체의 성격도 약간 그런 부분이 있죠. 아, 이건 우리만 할 수 있어 라는 게 아무것도 없죠, 사실. 이게 되게 좋게 표현하면 어디든 갈 수 있는 거고요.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가 꼭 가야 될 곳이 아무 데도 없는 거거든요. 태생적으로 그렇게 뭔가 꼭 오지 않아도 되는, 어떻게 보면 필수 인력이 아닌 사람이 거기에 가서 중요한 역할을 하려면 그 사람 외에는 아무도 할 수 없는 뭔가 대단히 전문적이고 유능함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임상심리학이 또 심리학의 응용들이 상당히 다른 유사 전공들에 비해서 여러분한테 좀 요구하는 게 많아요. 공부도 좀 더 많이 시키고 좀 상대적으로 딴 데는 한글책 보는데 여긴 막 영어책에 논문 보라 그러고 또 뭐 논문도 막 딴 데 되게 그냥 적당히 쓰고 넘어가는 것 같은데 자꾸 방법론으로 더 어려운 거라고 뭔가 이제 어떤 친구들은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 교수님들이 우리를 괴롭힌다. 전혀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애초에 우리 학문이 서 있는 되게 위태위태한 지형도에 이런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뭔가 딴 분야에 있는 사람이 딱 우리를 한 명하고 두 명 정도밖에 안 쓰거든요. 거기서 아, 저 사람은 정말 대체가 불가능해. 꼭 심리학 전공한 사람이 와서 이 일을 할 수밖에 없어라는 거를 확보하지 못하면 언제든지 그 자리가 없어질 수 있는 위치다라는 거죠. 언젠가는 그냥 우리가 주도해서 필수적으로 우리끼리 움직이는 그 세상도 만들어지긴 해야 돼요. 분명히 그런 것도 중요하고, 그래서 미국에서도 가장 많은 심리학자들이 개업을 하거든요. 그것도 분명히 그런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보는데, 어쨌든 그렇다고 모두가 자기 사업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는 우리는 태생적으로 우리 분야에 있는 다른 사람보다 뭔가를 월등히 더 잘해야 된다라는 게 전제가 되는 거죠. 더 힘든 건 우리가 되게 그렇게 수능에서 늘 약간의 컴플렉스를 갖고 있는, 예, 전국 일 퍼센트 미만의 그 수능 성적을 가지고 의대를 간 애들보다도 현저하게 뛰어난 뭔가를 가지고 있어야 거기서 생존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전은 생각보다는 꽤, 예, 힘든 도전이고, 어떤 면에서는 되게 그렇기 때문에 더 흥미진진하기도 한 도전인 거죠. 네, 일이라는 게. 자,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보력인 것 같아요. 진단 기준, 아까 크레펠린 얘기를 했지만 크레펠린이 그 의견을 막 얘기한 뒤에 많은 이제 제일 처음으로 진단 기준이 나왔던 건 디에스엠 원은 천구백오십이 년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전쟁, 전쟁하던 시기니까 우리랑 진짜 아무 관련 없던 얘기일 테고, 디에스엠 투가 육십팔 년에 십육 년 뒤에 나오는데 육십팔 년이 될 때까지도 진단 기준은 별 차이는 없었어요. 프로이디안이 훨씬 주도하는 그런 형태의 되게 모호하고 또 누군가 아주 깊이 있는 그 사람 내면에 대한 해설을 해주지 않으면 진단이 안 나오는 형태의 진단 기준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수련을 많이 받고 병원에 가서 쓰고 있는 그 정신과적인 진단 보고서, 심리학적 진단 보고서는 대부분이 요 시기 진단을 잘 해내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들이에요. 그래서 거의 모든 것이 되게 사이코다이나믹 기반의 어떤 진단을 하는데 최적화되어 있어요.
문제는 육십팔 년에서 다시 십이 년이 흘러서 디에스엠 쓰리가 나오게 되는데, 제가 여기 이렇게 선을 그어놨는데 이 시기에 완전히 대격변이 벌어져요. 이 전과 이후는 진단 기준상에서 어떤 공통점을 찾을 수 없을 만큼 완전히 다른 형태로 진단이 바뀌어버린 거죠. 진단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기존 진단은 어떤 의사가 받고 어떤 심리학자가 평가를 했느냐에 따라서 진단이 상당히 달라질 수 있는 여지가 컸었는데요. 진단, 진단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모든 진단을 심플하게 만들었어요. 너 우울하니? 기운이 없니? 며칠 그랬니? 이런 거 딱 물으면 진단이 나오게끔 바꿔버렸단 말이죠. 일단 진단의 신뢰도가 엄청나게 올라갔겠죠. 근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전에는 진단을 하려면 너무 모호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사람 내면이 어떻다라는 심리평가 분석이 꼭 있어야 했어요. 근데 디에스엠 쓰리부터는 그냥 물어봐서 체크하면 진단이 나와요, 이미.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왜 이러는지를 아는 것은 옵션이 돼버렸어요. 디에스엠 투까지는 심리평가는 당연히 해야 되는 작업이었고, 이때부터는 뭐 하면 좋고 아님 말고, 그러니까 대격변이 일어난 거죠, 사실. 지금 많이 얘기할 때 미국이나 뭐 서구, 오이시디 선진국들이 대부분 우리와 같은 심리평가를 많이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심리평가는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육십 년대 때 가장 많이 쓰이던 그 심리평가 보고서 포맷하고 매우 닮았어요. 물론 일부 변화된 것도 있지만 상당히 그 육십 년대 포맷을 많이 따라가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들은 이 에이피에이라는 미국 정신의학회가 있지만 이 정신의학회 안에 상당히 많은 임상심리학자들이 같이 회원으로 들어있어요. 뭐 저도 가끔 해외 정신의학회를 같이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참여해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아주 많은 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법 많은 임상심리학자들이 이 정신의학회 같은 멤버로서 참여를 하고 거기에서 많은 정보 교류를 실제로 하고 같이 발표도 하고 그러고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아까 하이브리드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그쪽 필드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쪽이 어떤 방향으로 변화돼 갈지에 대해서의 정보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근데 그 정보는 누군가가 갖다 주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이번에 인지행동 문제도 제일 크게 문제가 됐었던 게 같이 지내던 의사 선생님들 중에 꽤 중요하신 몇 명이 인지행동 치료학회에서 조용히 나가고 있는데 이분들이 왜 나가고 있는지를 파악을 못한 채로 그냥 있다가 어 이게 얘들 지금 이런 작전을 펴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일이 터진 다음에 알게 됐거든요. 아, 이건 되게 사실은 우리 아픈 부분이죠.
일찍부터 교류를 하면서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 같이 진단을 어떻게 만들 건지를 이미 심리학자들도 같이 논의를 했었기 때문에 미국 같은 나라에서 이 진단이 바뀌는 건 그렇게 큰 의미는 없었어요, 사실은. 그냥 심리평가의 방향을 좀 바꿨고, 그리고 평가보다는 치료를 더 중심으로 하는 쪽으로 그냥 흐름을 자연스럽게 변화시킬 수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미래가 어디로 흘러갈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게 짠 등장하자마자 어, 이게 웬일이래 하는 반응으로 시작했다고 그래요. 선배님들께 물어보면. 심지어 이게 나올 때까지도, 사판이 나올 때까지도 아, 이건 틀렸어, 이게 맞는 거니까 결국 세상을 기다리면 이 방식으로 돌아갈 거라고 믿었던 분들도 상당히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결국은 우리가 변화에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우리 같이 일하는 병원의 의사 동료들은 다 저쪽 진단으로 갈 걸 다 준비하고 가고 있는데, 우리는 계속 그 심리평가 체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디에스엠 투에 최적화됐던 평가죠. 현재 지금 파이브가 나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여전히 현재 디에스엠 투에 가장 최적화된 평가를 하고 있어요. 상당히 우리가 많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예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뭐 요즘 평가를 안 보는 사람도 있다더라. 제일 많이 병원 가서 이제 실망하는 친구들은 그런 친구들이거든요. 막 왜 내가 이렇게 힘들게 평가 보고서 썼는데 이게 별로 반영이 안 되는 것 같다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거의 배경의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제공해주는 정보가 너무 옛날 버전에 특화되어 있다라는 거를 사실 뭐 인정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정리를 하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사회가 우리를 너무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거는 좀 나중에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환자나 국민을 위해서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걸 과연 먼저 준비해서 제시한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나라는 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인지행동치료 지난번에 우리 공청회 때도 많이 가서 느끼셨겠지만 주로 우리가 열받아 했던 건 인지행동치료 이거 누가 만든 건데 왜 우리를 배제하냐 밖에 없었어요. 사실. 정말 국민들한테 가장 좋은 형태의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어떤 모델이 필요하고 거기에 어떤 사람이 들어가는 게 맞는지를 제공하는 게 맞는 순서였는데 그런 걸 준비해 본 적이 없는 거죠. 항상 이런 미래에 대한 준비는 늘 몇 명의 되게 소위 리더급 정신과 의사들이 혼자 고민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젠 우리는 우리도 이 정책에 대해서 당장 뭐 내가 얘기한다고 끼워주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큰 그림을 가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끔은 정말 필요하면 질문도 던지고 제안도 하고 이거에 대한 어떤 새로운 대안 같은 걸 좀 같이 모색하면서 그냥 정말 언론을 통해서도 어디에서도 이렇게 가는 게 더 맞다, 옳다라는 거를 좀 제시할 수 있는 대안을 가지고 있는 집단이 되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소통 부족이 또 우리 아주 주특기죠. 되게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아는 사람이 거의 없죠. 보면 그러다 보니까 늘 나와도 제 또 제일 가슴 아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모 이제 예능 프로를 잠깐 지난 겨울방학 때 준비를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패널을 이제 경기대 이수정 교수님이 하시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린 조금 이제 반발이 있었죠. 아니 이게 심리검사에서 그거 분석해주는 건데 왜 저분이 그걸 담당을 하냐. 그런데 되게 결론은 냉정했어요. 심리학계에서 저분 말고 알려진 분이 누가 있냐. 그렇죠. 나는 아니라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어 그냥 그분도 되게 곤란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것 때문에. 결국은 본인의 전공이 아니시더라도 미디어에서는 그냥 그분의 입을 통해서 뭔가가 얘기가 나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냥 알려져 있는 분이 그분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서로 계속 뭔가 너무 과잉 사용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되게 놓여 있는 거죠. 이제 제가 그래서 요즘 많이 얘기하는 게 임상심리학계도 미디어 꿈나무를 키워야 된다. 뭐 백명 양병설 막 이런 것도 막 야 얘기하고 있거든요. 미리미리 좀 미디어 환경의 역할을 할 사람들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실 제 때만 해도 많이 손가락질 받았던 것도 사실인데 좀 나서서 우리가 이런 일 하고 있고 이런 준비가 있고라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안을 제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대안을 얘기할 만한 통로가 없는 것도 되게 문제더라고요. 이번에 인지행동치료 건에서도 투쟁 대책을 어떻게 할까를 논의하다가 일 인 시위 이런 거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우리가 일 인 시위를 나갔을 때 어떤 카메라가 오겠냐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아무도 안 유명한데. 그렇잖아요. 되게 뭔가 그래도 그 분야 뭐 이제 개 박사님 급의 어떤 되게 유명하신 분이 나오셔야 언론도 아, 이분까지 걸기로 했어라든가 이런 문제가 있을 텐데, 우리 임상심리학계에서 누군가가 단식을 하던 심지어 머리를 밀던 언론에서 궁금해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좋은 메시지를 갖고 있어도 이것을 실어 나를 수 있는 그런 매개체를 갖고 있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미디어 꿈나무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한두 분을 조금 밀고 있고, 아마 이제 비밀의 정원에 보시면 드디어 임상심리학 전공하신 한 분이 약간 작은 시간에 나오긴 하지만 드디어 출연을 하나 하세요. 되게 어렵게 그쪽하고 좀 몇 단계로 얘기를 해서 겨우 그 자리 하나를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적극적인 국민과 정부 소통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인적 분야와 협력관계 꼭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비단 정신의학뿐 아니라 어디에 계셔도 마찬가지예요. 법원에 계시면 법원에 있는 판사님들이나 거기에 사법공무원들하고 아주 돈독한 관계 가지고 나는 이 법조 패밀리다라고 생각하고 사셔야 되고요. 이것이 우리의 팔자예요. 이게 싫으시면 다른 분야 가셔야 돼요. 우리는 이 대학에 와서 교수로 일하기 전에는 우리가 우리 사정을 알면서 서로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직장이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아요. 항상 뭔가 우리를 되게 오해하거나 우리에 대해서 색안경을 쓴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서 거기서 되게 잘 지내면서 심지어 실력도 인정받아야 되는 그런 위치에 놓여 있는 거죠. 정신의학과의 협력관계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전체적으로 큰 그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려면 결국은 대화의 소통의 어떤 네트워크가 필요한 거고 어떤 만나고 이야기를 들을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수련 다들 가실 텐데 거기서 만나는 전공의들이 조금 지나면 다 되게 중요한 사람으로 커 있어요. 물론 여러분도 중요한 사람으로 커야지만. 그래서 하나하나 어디에서든지 만난 인연들하고 되게 좋은 자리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번에 원주 세브란스랑 연구하는 부분 같은 경우도 원래 제가 분당 서울대 병원에 있을 때 펠로우로 같이 와서 계시던 분이거든요. 거의 지금 같이 연구하는 많은 병원의 파트너분들이 그 시점쯤에 다 전임의로 활동하시던 분들이세요. 그래서 뭐 그 당시에는 뭐 되게 이것저것 부탁도 많고 그래서 좀 되게 귀찮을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한 번 한 번 만났던 인연들이 다 나중에 우리들 활동에 되게 중요한 기틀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임상심리학에 대한 유연한 태도 꼭 필요합니다. 어, 전 병원 뭐 정신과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여기 매여서 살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우리를 필요하라 어디로도 움직일 준비가 있어야 되고 애초에 임상심리학이 위트모한테 만들어졌을 때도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진 않았었어요. 그냥 우리를 필요로 하는 곳은 어디든 갈 수 있는 게 임상심리학이다라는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소통 중요한데 그래도 공부한 사람은 소통이 항상 기본은 연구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무엇을 주장하고 싶어도 그거에 맞는 논문을 써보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아, 나는 내가 되게 잘났다고 생각이 들어. 이걸 소통하고 싶으면 내가 잘났음을 증명하는 논문을 한번 써보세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그냥 이게 그냥 언론에 나와서 어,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건 큰 힘이 없어요, 사실은. 우리가 자세히 보면 우리 이 학계나 이 사회에서 되게 중요한 큰 것들을 움직이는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 주장 뒤에 뭐 되게 큰 연구나 이런 것들을 늘 언론의 뒤에 깔고 있는 걸 아실 거예요. 보면은 가끔씩 보면은 뭐 암 정복이 이제 코앞에 왔다라는 벌써 이십 년째 듣고 있는 식상한 얘기들도 늘 나오고 있고, 근데 이, 이분들이 그런 얘기를 괜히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논문들을 발표하면서 다들 뒤에 그걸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또 많은 비전과 많은 또 계획들이 다 존재한다라는 거죠. 항상 우리는 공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심지어 우리가 인지행동 치료를 해야 된다라는 것도 사실 제일 안타까웠던 거는 왜 우리가 인지행동 치료를 제일 잘하는지나 이런 거에 대한 논문이 없어요. 근데 미국에 가보면 이런 연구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어느 정도 공부한 사람이면 제일 치료 효과가 좋게 나오고 어떤 백그라운드로 공부를 해야 잘 되고 이런 거에 대한 논문이 막 수도 없이 찾을 수 있어요. 그런 걸 제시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늘 가서 우리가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적어도 이 문명화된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 설득력을 가지기 되게 어려운 거죠. 이제는 우리 로비나 어떤 인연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결국은 우리의 존재 가치를 연구나 논문으로 꼭 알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항상 더 열심히 해주셨으면 하고, 네, 크게 재미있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뭐 질문 없으시죠? 네.